지난 12월 21일 본관 3층 다목적실에서 2018년도 EICT 보안사업본부 사업목표 수립 워크숍이 진행됐습니다. 이날 워크숍은 남성우 EICT 보안사업본부장을 비롯한 본부 내 임직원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. 먼저 각 처나 팀별 고유 업무도 있지만 그중 겹치는 업무 역시 상당히 많다는 점을 언급한 남성우 EICT 보안사업본부장은 조금 더 실행력 있게 업무를 추진하기 위해서는 공통되는 업무에 대해 서로 공유하고 협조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어 남 본부장은 여러 지역으로 흩어져 있는 본부 내 직원들에 대해서도 언급하며 본사 내 직원들이 소외감을 느끼지 않도록 처장과 팀장들은 더욱더 책임감을 가지고 이들을 챙겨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. 이날 진행된 워크숍은 일 외적으로 신경 쓰이는 일이 없도록 각 처와 팀은 행복한 직장 만들기에 대한 프로그램을 개발해 실행할 것을 권고하는 남 본부장의 말을 끝으로 모두 마무리됐습니다. 한편 이날 워크숍에서는 중장기 경영전략 수립 및 경평 보고서 진행 현황을 공유하고 각 처별로 2018년도 업무 계획을 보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